What up, star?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의 리더 진진입니다. 12시 37분인데 아로하에게 자랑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라이브를 키게 되었어요. <laughs> 좀만 이따 얘기해야지. 일단 소통 좀 하고. 일단 첫 번째 자랑은 제가 다이어트를 물론 ing기는 하지만 화면으로 봤을 때도 오, 많이 빠졌구나 싶을 정도로 지금 빠진 상황이에요. 성공. 저탄고지 해가지고 고기 위주의 식단을 지금 항상 먹고 있고 삼겹살이 제 주식이 됐습니다. 그래도 많이 빠졌어요. 턱선이 좀 살아났죠. 옆에 이렇게 봐야 돼요. 그건 보여요? 네, 이렇게 보면 조금 턱선이 좀 많이 살아난 느낌이죠. 살이 빠지면서 건강도 같이 챙길 수 있다는 점에서 물론 머니가 많이 깨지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자랑. 다이어트는 사실 주 자랑이 아니었어요. 최종 보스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바로 제가 토익 스피킹 테스트를 봤습니다. 아마 2월쯤에 봤어요. 결과는 MJ 형 생일날 나왔습니다. 제가 이제 그 중간인 4등급을 받기 위해서 공부를 했죠. <laughs> 짜잔! 보이나요? 보이세요, 여러분? 레벨 6가 나왔습니다. 우! 소리 질러! 저는 현장에서 사실 되게 아쉬워했거든요. 내가 준비는 열심히 했지만 그래도 너무 어렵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6급이 나와가지고 너무 기분도 좋았고 이번 주를 너무 행복하게 보냈습니다. 뭔가 여러분들한테 제일 먼저 자랑을 하고 싶기도 하고 기쁜 마음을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라이브를 키게 되었고요. 멤버들 반응은 처음에는 몰랐죠. 그래? 그게 어느 정도인데? 라고 해서 이제 원래 기존의 레벨 4보다 2단계 높게 나왔다 라고 했을 때 진짜 축하한다고, 진짜 공부 열심히 했나 보네, 그렇게 해줘가지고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제가 신기해가지고 에릭남 형한테도 바로 카톡했어요. 제가 해내고 말았습니다. 너무 축하한다고. 그때부터 형이 자꾸 영어를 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어떡하지? 그래서 그래도 제가 할 수 있는 영어로 다 타자 쳐가지고 한번 해봤는데, 인생 처음으로 이제 자격증 시험을 처음 본 게 토익 스피킹이기도 했고, 성과 자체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더 잘 나오게 돼서 긍정적으로 생각하게 된 거예요. 저도 시도해봐야겠구나. 그래서 여러분들도 뭔가 도전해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 여러분들이 시도하고 싶은 거, 지금 당장 확신이 없더라도 시도해보고 아, 이 길이 아니구나, 다시 다른 길로 가보는 게 훨씬 더 빠르고 나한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 당연히 모든 길에는 고난과 시련과 아픔 뭐 이런 게 다 많겠지만 차라리 빨리 겪어보고 빨리 치유하고 빨리 다른 길을 택하는 게 오히려 맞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으니까 꼭 뭐든지 도전해보세요. 헤헤. 오빠 컴백 스포 해주시면 안 돼요? 안 돼요. 여러분들이 꼭 더 기대하게 만들 거예요. 이제 마무리를 할 시간인데 다음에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 Bye bye. See you soon, guys.